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그레이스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레이스타로입니다. 오늘은 헤어진 그 사람이 나를 그리워할까? 그리고 그리워할 경우에는 언제쯤 연락이 올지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그럼 카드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카드 선택할 시간 드리겠습니다. 선택 끝나셨나요? 그럼 리딩 들어가겠습니다. 일 번 카드 선택하신 미라클님. 음, 일 번 카드 선택하신 미라클님과 헤어진 그 상대분은 아직도 우리 미라클님을 놓지 못했다. 아직까지 많이 많이 그리워하고 우리의 이별을 받아들이지 못한 모습이 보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펜타클 사 번 보시면 다리에도 밟고 있고 가슴에도 끌어안고 있고 머리에도 이고 있죠. 음? 표시는 이분 아마 표현을 안 하겠지만 이분 아직까지 우리 선생님과의 이별을 인정하고 싶지 않다는 게 강하게 느껴지는 카드입니다. 그러니까 집착하는 카드이죠. 그래서 지금 당장은 연락이 안 오더라도 가까운 시일 내에 이분께서 결정을 하시고 우리 미라클님께 연락을 하실 것 같아요. 이거 컵 에이스 카드는 특히 사랑에 관련돼서 소식을 물어다 주는 거에 대해서 가장 강한 카드이거든요. 여기는 새가 우리 미라클님께 사랑을 하트를 물고 오실 것 같다. 그래서 그분께서 결정을 하셔서 연락이 올 것 같네요. 근데 이제 미래적 상황을 봤었을 때 이제 구름을 손을 한 이 지팡이 에이스 카드가 나왔잖아요. 이제 선택은 우리 미라클님 몫이다. 이분이 연락을 왔을 때 잡느냐, 아니면 다시 뭐 힘들었던 이별, 힘들었던 상황 이걸 겪지 않고 싶으면 놔도 되는 것이고, 내가 그립고 보고 싶고 다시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잡고, 그 선택은 우리 미라클님에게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일단 많이 그리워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니까 언제쯤 헤어진 그분께서 연락이 올지 알아보겠습니다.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까지 보겠습니다. 어, 이월달 지금 당장 들어와 있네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이렇게 달로 카드를 뽑았을 때는 언제 오는 것만 확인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 번 미라클님 헤어진 분께는 아마 이월, 뭐 벌써 이월 달부터 그리고 삼월 달부터 어, 다시 잘해보고 싶다라고 연락이 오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에이스, 방망이, 지팡이 카드가 나왔죠? 선택은 우리 미라클님 몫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무쪼록 항상 행복하시고 좋은 사랑 하시기 바랍니다. 이 번 카드 선택하신 미라클님. 어, 이 번 카드 선택하신 미라클님과 헤어지신 그분은 어, 정말 재회하고 싶은 마음, 그리움이 정말 넘치는 카드입니다. 음, 우리가 노래로 치면 비가 와도 생각나고 술을 마셔도 생각나고 이렇게 막 계속 생각이 나는데 지금 현재 우리 미라클님과 헤어진 분 그 상황이, 그분 상황이 지금 안 좋다 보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느낌이 드는 카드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우리 이렇게 옛날에 잘 지냈었는데 우리가 이렇게 행복했었는데 왜 이렇게 된 거지? 옛날로 다시 돌아가고 싶은 그런 그리움이 짙은 카드라고 보실 수 있어요. 음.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분 상황이 너무 안 좋다. 음, 뭐 그건 금전적인 상황일 수도 있고 각자의 처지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잠잘 시간도 없고 뭐 힘들고 지치고 그런 상황. 음? 그래서 많이 보고 싶고 그립고 당장이라도 뛰어가고 싶지만 그럴 수 없다. 왜냐? 이런 카드가 나오신 분들은 정말 좀 책임감이 강해요. 그래서 힘든 상황이나 이런 게 있으면은 너에게만큼은 나, 내가 이 힘든 이 상황을 너에게만큼은 지워, 짐이 되게 할 수 없다. 지게 할 수 없다. 그런 책임감이 강한 분이라서 힘든 상황을 전부 본인이 다 끌어안는 그런 성향이 가능한 분이시거든요. 그리고 평상시에도 아마 우리 헤어진 그분은 일 중독적인 면이 있지 않았나요? 보통 일 중독자라고도 이 카드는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그리운 마음, 보고 싶은 마음은 강하지만 어, 내가 그렇게 하는 것조차 사치하고 사치이고 우리 미라클님한테도 미안함, 그런 마음이 좀 짙게 나오네요. 그래서 현재는 지금 열심히 그냥 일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그냥 일만 하는 거죠. 온리 일. 그러면서 뭔가 좀 본인의 상황이 좋아지고 어, 처해진 그 금전적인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죠. 그런 상황이 조금 안정이 된다 하면 다시 우리 미라클님께 연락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언제쯤 연락이 올지는 아직까지 알 수가 없다. 왜냐하면 우리 그 처해진 우리 미라클님과 헤어진 그분 상황이 언제쯤 좋아질지는 잘 좀 안 보이는 상황이거든요. 그래도 일단 한번 몇 월 달쯤에 연락 오는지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리고 아마 연애를 하실 때 이분은 되게 일 중독자적인 면이 있어서 우리 미라클님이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조금 외롭거나 아니면 좀 연애에 있어서 항상 뭔가 같은 패턴, 뭐 차 마시고 영화 보고 항상 똑같은 그런 것 때문에 지치거나 외롭거나 좀 쓸, 뭐라 섭섭하거나 그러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래도 일단 몇 월 달쯤에 그래도 이분께서 연락을 할지 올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어, 아까 펼쳐진 카드에서는 제가 어, 이번 상황이 언제쯤 안정이 될지는 좀 확실하게 나와 있지 않다라고 했는데, 지금 이, 삼, 사, 오, 유월 달로 봤었을 때는 어, 벌써 이월 달부터 시작 카드가 떠버렸네요. 어, 너무 좋은 카드가 떴습니다. 그리고 삼월 달쯤에도 괜찮습니다. 어, 근데 보통 이건 결혼 카드라고도 말을 하는데 뭔가 연락이 온다 할 때도 이 카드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현재 희망적이다. 그분 상황이 조금 이제 정리되어 가는 거 아닐까요? 그래서 이월 달에도 연락이 올 수 있고 삼월 달에도 연락이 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보시고 계시겠지만 힘내시고 화이팅입니다. 삼 번 카드 선택하신 미라클님, 음, 삼 번 카드 선택하신 미라클님과 헤어진 그분은 실은 카드를 보면 안 그리워하나? 나에 대한 마음이 다 식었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절대 아닙니다. 이분 자체가, 헤어진 그분 성향 자체가 감정 표현하는데 아주 서툰 분이세요. 이분은 사랑을 하는 마음이 백이라면 표현하는 게 한 십, 이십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 정도로 표현력이 잘 없다. 그래서 연애하실 때에도 우리 미라클님이 좀 외롭고 섭섭하고 좀 그런 감정이 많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왜냐하면 왜 이분이 우리 미라클님을 아직도 많이, 엄청 많이 그리워하냐라고 말씀드리면, 지금 여기 기둥 뒤에 보면 커튼이 드리워져 있거든요. 이 커튼을 제끼면 그 뒤에는 진짜 이분의 감정이 요동을 치고 있어요. 뭐 자기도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요동이 치고 보고 싶은 마음이 너무 간절한데 이분 성향 자체가 자기 감정을 절대 표현을 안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도 오히려 헤어졌는데 무지개 멀쩡하노? 조금은 이렇게 좀 힘들고 슬퍼하고 뭐 술에 기대어서 막 좀 이렇게 막 난리도 치고 뭐 이래야 되는데 이분은 그러는 분이 아니라고요. 아무리 보고 싶고 당장이라도 달려가고 싶어도 꼭 그 감정을 누르고 집에서 이제 혼자서 막 상상하고 생각하고 막 그렇게 하는 성향이 강한 분이에요. 그리고 사귀실 때도 아마 이분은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 공과 사 이런 것도 확실하고 좀 그런 분 아니었나요? 그래서 항상 좀 확인하고 싶은 거지. 이 사람 날 도대체 사랑하나? 얼만큼 사랑하나? 어? 정말 내가 보고 싶은 걸까? 뭐 이런 거. 하지만 이분은 진짜 우리 미라클님을 많이 사랑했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단지 그 성향이 그렇다라는 거죠. 음. 그리고 이런 분은 막 지금 헤어졌잖아요. 헤어졌을 때도 물론 주위의 사람도 모르고 나조차도, 우리 미라클님조차도 아, 이제 날 잊었구나, 내가 하나도 그립지 않구나, 보고 싶지 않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아닙니다. 이 보시면은 이 번 메비우스 카드, 펜타클 카드가 나왔는데 이건 이분은 지금 매일 밤 연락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연락을 할까 말까 연락을 할까 말까 계속 지금 고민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다가 고민만 계속 하시다가 결국은 에이, 연락해도 받아주지 않겠지 뭐 이렇게 자기 혼자 시나리오를 쓰는 거예요. 상상도 하고 별의별의 상황을 다 생각해서 결국은 좀 포기한다. 본인이 지쳐서 결국은 연락을 안 하는 그런 상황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 용기가 없는 거죠. 음, 이런 분 성향이 원래 자기 감정을 드러내는 게 아주 서툽니다. 그래서 혹시 이런 분하고 연애하시는 분들은 힘드시고, 대신에 이런 분의 좋은 점은 또 뭐냐면 바람 같은 거 딴 여자한테 눈을 돌리거나 그런 건 잘 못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이런 분들은 평생 살아오면서 연애 한두 번 정도 하고 바로 결혼으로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대신에 이제 워낙 감정 표현을 잘 안 하다 보니까 좀 상대를 외롭게 하고, 음? 그런 성향이 있어서 조금 연애할 때 힘들다. 아, 우리 미라클님이 조금 힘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을 할 때도 일밖에 모르고 그런 분이신 거죠. 하지만 널 사랑했던 마음은 진심이었고 어, 네가 나한테 전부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강한, 아주 강한 미련이 지금 남아있는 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순간에도 잘 때 집에서 고민만 지금 계속 하고 있을 거예요. 연락하면 받아줄까? 연락했는데 혹시 만약 싫다고 하면 어떡하지? 그리고 우리 다시 만났을 때 또 이런 상황이 오면 내가 어떻게 하지? 뭐 이런 시나리오를 다 만들어서 현재도 주구장창 고민만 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뭐 이 카드를 봤었을 때도 어, 컵이 여덟 개 팔 번 카드가 나왔는 거 보니까 헤어진 그 순간에도 뭐 어떻게 헤어질 때 받아들였지만 실은 이분 속으로는 우리 미라클님과의 이별을 전혀 받아들이고 있지 않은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어쩔 수 없이 헤어지는 걸 받아들였지만 실은 컵이 그대로 세워진 걸 보니 우리 미라클님을 좋아하는 마음이 아직 그대로입니다. 단 하나도 변하지 않았다. 하지만 성향상 표현을 잘 안 하고 단념 잘하고 체념하는 게 좀 강한 분이기 때문에 겉으로, 겉으로는 알겠다 이런 상황이지만 실은 우리 미라클님에 대한 마음이 그대로 남아있다. 그리고 이 팔 번 카드는 이분은 지금 현재 우리의 이별을 받아들이고 있지 않고 있는 모습이에요. 왜냐하면 이 카드는 뭐 다르게 카드와 같이 나왔을 때는 헤어지는 카드라고도 해석을 하지만 지금 이 상황을 봤었을 때는 우리가 시간이 좀 지나고 뭔가 좀 둘 다 감정이 정리가 되고 뭔가 좀 이렇게 침착해지면 다시 돌아와서 우리가 잘 될 거라는 희망을 지금 가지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분 아직 우리 미라클님에 대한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경우는 오히려 우리 미라클님이 먼저 연락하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싶지만 연애라는 건 기싸움이지 않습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분한테 언제쯤 연락이 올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삼월, 사월, 오월. 어, 진짜 바로 이월 달부터 연락이 왔는데요. 어, 지금 막 고민만 하다가 드디어 본인이 우리 미라클님 보고 싶어서 못 견디나 봅니다. 그래서 이월 달 승리자 카드인 거 보니까 이 월계관을 너에게 씌워주고 싶다라는 거, 잘해보고 싶다라는 거 할 때 이 카드가 많이 나오거든요. 당장 제가 볼 때는 이월 달에도 연락 올 가능성이 크고, 그리고 삼월 달, 삼월 달에 연락이 오면 또 우리 두 분 막 불타오르겠는데요. 목에 쇠사슬을 두르고 이 쇠사슬이 끊어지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삼월 달에 두 분이 다시 만나게 되면 이제 쉽게 끊어지지 않고 당분간 오랫동안 이렇게 잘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만약에 이 삼월 달이 아니더라도 사, 오월, 오월 달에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미라클님 힘 많이 보고 싶고 그리우시다면 희망의 끈을 놓지 마시고, 어, 정말 잘 되시길 바랍니다. 이월, 삼월, 오월 어, 희망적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사 번 카드 선택하신 미라클님. 음, 사 번 카드 선택하신 미라클님과 헤어진 그분은 지금 이제나 저제나 언제쯤 너한테서 연락이 올까? 아니면 그냥 계속 우리 미라클님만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그리운 거죠. 뭐 다른 것도 안 보이고 그냥 오직 너, 어, 너만 봐, 너만 보인단 말이야. 뭐 이런 노래 있죠. 그런 것처럼 현재 지금 우리 미라클님에 대한 그리움으로 가득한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이분 성향이 워낙 연애를 좀 많이 안 해보고 어, 좀 하는 법을 좀 잘 모르는 그런 분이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우리 미라클님이 되게 답답하지 않았을까? 그리고 약간 동갑이거나 연하이거나 뭐 나이가 좀 있다 하더라도 조금 아이 같은 면이 있기 때문에 항상 내가 좀 이렇게 모성애를 가지고 조금 이렇게 보다듬어주고 토닥토닥 해주고 좀 다독여주고 뭐 이렇게 연애를 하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래서 뭐 어떻게 뭐 어떠한 경우든 두 분이 헤어져서 당시엔 이분도 많이 아프고 힘들고 슬펐다라고 그런 느낌이 드는 카드입니다. 하지만 워낙 뭐 연애를 할 줄 모르고 어, 여자 마음도 잘 모르고 하다 보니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모르는 거예요. 다시 시작하고 싶다라고 연락하고 싶어도 뭐 하는 법을 모르니까 혼자 좀 끙끙 아마 앓았을 겁니다. 그래서 그 지금 현재 상황을 봤었을 때는 매우 희망적이다. 이분이 왜냐하면 지금 생각해보니 너와 함께 있을 때 내가 가장 행복했고 너와 함께 있을 때, 어, 나는 정말 너무 좋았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우리가 아직 끝나지 않고 우리가 다시 만날 거라, 다시 재회할 거라고 약간 믿고 계시는 그런 강한 카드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마지막 카드 또 보면은 너와의 이별을 어, 받아들이고 있지 않은 듯한 느낌. 그러니까 나는 너와 함께 인연이 되었을 때, 사귀었을 때 제일 행복했던 것 같아요.
물론 사귀면서 뭐 항상 행복할 수는 없잖아요. 어차피 각자 구속도 할 것이며 자유롭고, 이 영혼이 좀 자유로운 영혼인데 연애를 하다 보면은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좀 참을 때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헤어진 당시에는 혼자의 시간이 조금 편했을 수도 있어요. 뭐, 뭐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이면 게임을 한다거나 친구를 만나는 분이라면 뭐 친구와 술도 마시고 했는데 가만히 시간이 지나고 생각을 해보니 역시 나는 너와 함께일 때가 제일 행복했어 라고 그렇게 생각하시고 그 짙은 후회가 느껴지는 카드입니다. 거꾸로 뒤집어 보면 지금 매달려 있는데도 웃고 있잖아요. 실은 우리 미라클님과 함께할 때 내가 가장 행복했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지금 우리 미라클님과 다시 해, 잘해보고 싶은 마음이 아주 강하시고 그냥 우리 미라클님만 현재 바라보고 있다. 이 펜타클이 미라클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아주 희망적이네요. 대신에 조금 아이 같은 구석이 많은 분이라서 우리 미라클님이 <laughs> 넓은 마음으로 조금 이렇게 아기 다루듯이 그렇게 연애를 하셔야 <laughs> 두 분이 오래 가겠다. 하지만 이분 되게 순수하시고 조금 귀여운 면이 많지 않으셨나요? 좀 애교도 많을 거고 그렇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이분으로부터 언제 연락이 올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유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어, 지금 상황으로 봤었을 때 이미 뭐 이월달, 이번 달에도 이분 마음이 막, 막 달려오네요. 우리 미라클님한테. 헤어지고 보니까 너와 나는 사람이 없고 나는 너밖에 없다. 뭐 진짜 미친 듯이 달려오는 느낌이 벌써 이월달에 들어와 있고, 그 이월이 아니라면 삼, 사, 오월달은 조금 힘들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분 상황이 조금 안 좋아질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월달, 삼, 사, 오, 유월. 유월달 보니까 정말 안정적으로 두 분 잘 되는 느낌이 드는 카드가 들어왔어요. 일명 결혼 카드라고 하고, 숫자 사는 타로에서는 되게 안정적인 관계, 뭔가 좀 행복한 좋은 일만 있는 그런 느낌의 카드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당장 벌써 이월 달부터도 들어와 있고, 어, 이월이 아니면 만약에 조금 시기적으로 한 이, 삼, 유월 달쯤 되면 두 분이 정말 옛날에 헤어졌을 때 슬프고 아팠던 건 다 뭐 기억도 안 날 정도로 정말 행복한 시간을 보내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미라클님이 이분하고 연애를 하실 때 좀 되게 힘드셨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연애 경험도 없는 데다가 그래서 조금 아이 같은 면이 있다 보니 어르고 달래고 하는 것도 있었지만 이분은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조금 성향이 약간 사차원적인 면이 조금 강한 분이셨을 거예요. 어, 보통 나, 남자들이나 일반인하고 틀린 그런 성향이 같아서 우리가 좀 보면 청개구리 기질이라고 또 좀 하는데, 그래도 아이처럼 순수하고 우리 미라클님에 대한 마음은 정말 그 누구에게도 지지 않을 만큼 진심이고 많이 많이 사랑한다는 거, 그리고 지금 현재 아주 그리워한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우리 미라클님 힘내시고 앞으로 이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그레이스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